작년 이맘때 신문지상에 크게 뉴스됐던 이야기입니다. 28년 만에 잃어버린 아들을 되찾은 그런 사건의 일지가 소개가 됐습니다. 지난 1993년도 A씨는 부모를 잃고 실종이 됐죠. 부모는 바로 경찰에 신고를 했고 백방으로 노력을 했지만 당시에 여러 가지 경찰력, 실종비하 찾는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시스템이나 유전자 분석 능력 이런 것들이 부족하던 시절 찾지를 못했습니다. 온 가족이 전국을 헤맸지만 결국 찾지 못하고 아들이 사망한 줄 알고 그렇게 세월이 흘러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에 그의 친형이 마지막으로 한번 혹시 모르니 경찰에 다시 한번 신고를 해보자 라고 했을 때 경찰에 신고했고, 경찰의 실종자 이 프로파일링 시스템을 동원해서 이제 추적한 결과 그 여러 가지 어떤 상황들이 지금의 이 가족과 매칭되는 부분이 한 50% 들어맞는 한 남성을 찾아냈고, 마침내 유전자 분석을 통해서 그 가족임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28년 전에 11살 나이의 이 아이가 이제 보호소에 입소되어지면서 그때 입었던 옷과 또 실종의 어떤 시기와 상황들, 사진들 이런 것들이 자료로 남았었고, 28년이 지났지만 그 이후에 지금의 가족들과의 상황을 매칭시켜 나가는 그런 이 시스템을 통해서 찾아내게 됐다는 이야기거든요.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요? 11살 나이 아이가 40살이 다 되어서 부모를 만났을 때, 그러나 한눈에 온 가족은 서로 알아보고 눈물의 상봉을 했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22년 만에 죽었던 아들, 야곱의 입장에서는 완전히 죽었던 걸로 알고서 22년의 눈물의 세월이 지났는데 그 아들을 만났으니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어요. 너무나 감격스러운 나머지 야곱은 내가 지금 죽어도 여한이 없겠다, 그런 말까지 하게 됩니다. 눈물의 감격을 하고 감격에 이제 상봉을 하고 나서 요셉이 가족들을 차례로 궁궐로 이끌어서 왕을 알현하게 하죠. 먼저 형제들 다섯을 데려가서 제 형제들이 가나안 땅에서 왔습니다.
바로가 묻습니다. 너희들의 직업이 뭐냐? 우리의 직업은 대대로 목축을 하는 자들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러면 우리 애굽 사람들과는 떨어져 지내야 될 것 같고, 그러면서 너희들 가운데 탁월한 자가 있으면 내가 거느리고 있는 여러 목축대를 좀 관리도 부탁한다. 이런 말을 남겨요. 그들이 물러나고 나서 이제는 요셉은 자기 아버지 야곱을 모시고 궁궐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야곱으로 하여금 왕을 만나게 하죠. 놀라운 것은 오늘 7절이나 11절에 보면은 이 궁궐에서 야곱이 바로를 향해서 축복했다라고 하는 장면이 나와요. 야곱이 바로를 축복했다. 단순히 인사했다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실제로 야곱은 아브라함 때에 이미 약속받은 하나님의 족장으로서의 그 축복의 권한을 가지고 바로를 축복한 거예요. 바로가 자기 아들을 그렇게 총리로 세워주고 자기 온 집안 식솔들을 다 애굽으로 초청해주고 이러한 호의와 배려에 대해서 감사함 가운데 그 바로를 축복하면서 바로의 번영과 또 애굽의 그런 안녕을 위해서 축복을 한 거죠. 무엇으로요? 하나님이 주신 그 권세로 말미암아서 말입니다. 오늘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외적으로 보여지면 당시에 전 세계 가장 강력한 나라였던 애굽, 정치적으로나 군사적으로나 문화적으로나 그야말로 엄청난 대국을 이룬 애굽의 왕좌에 앉아있는 그 바로, 그 앞에 정말 초라하게 보일 수밖에 없는 말이죠. 가나안 땅의 기근을 피해가지고 그렇게 가족들을 이끌고 몇 날 며칠 걸려서 그렇게 내려온, 그야말로 마치 곱살이 하듯이 말이죠. 그렇게 달려온 그 일가 외국인에 불과하고, 거기에 지금 나이는 많아서 말이죠, 볼품없어 보여 한 노인에 불과한 이 야곱이었는데, 놀랍게도 축복은 애굽의 바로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그 종 가운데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히브리서에서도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됩니다. 히브리서 7장 7절에 보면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받는다. 분명하게 뭐냐? 높은 자가 낮은 자에게 축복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이야기는 이 멜기세덱과 아브라함과 관계에서 나온 이야기입니다. 창세기에 보면은 아브라함이 가나안의 그 연합군과의 전쟁에서 엄청난 대승을 거두고 수많은 전리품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어지죠. 근데 돌아올 때 멜기세덱은 제사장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 제사장 앞에 아브라함이 그 얻은 것에 대해 10의 1조를 바치면서 멜기세덱으로부터 축복을 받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당시에 그야말로 호령하던 자는 아브라함이었지만 그러나 주의 종으로부터 축복을 받았다는 것이죠. 오늘 바로와 야곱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호령하고 권세의 자리에 앉아있는 것은 바로였지만 그러나 하나님께로부터 축복의 그 권한을 받은 야곱으로부터 그는 축복을 받을 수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여전히 세상에 물질 많은 갑부가 축복의 권세자가 아닙니다. 권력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축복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축복은 하나님께로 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주의 종들로부터 비롯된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야말로 제사장과 같은 주의 백성들 가운데 허락하신 은총인 거예요. 여러분, 회사가 건실하고 여전히 잘 지탱하고 운영되어질 수 있는 것은 사장이나 운영자가 탁월하고 잘하기 때문이 아니라 그곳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있고 그들이 그야말로 제사장과 같은 하나님의 종들이 거기서 기도하며 또 직장생활하고 있고 하나님이 그들을 통하여 복이 흘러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그래서 야곱이 비록 외적으로는 너무 초라하지만 하나님의 권위를 가지고 그렇게 바로왕을 향해서 축복을 하게 되는 것이죠. 축복받은 바로가 야곱에게 당신 나이가 얼마요? 라고 묻습니다. 나이를 묻는 이 질문 앞에 순간 야곱이 만감이 교차하는 거예요. 자신의 나이를 돌아보면서 그러면서 바로 앞에 뭐라고 야곱이 고백을 하느냐? 내 나그네의 길이 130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130살 먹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걸어온 길이나 우리 조상이 걸어온 모든 것이, 그러면서 조상의 나그네 길이라고 표현해요. 내 나이가 얼마 못 됩니다. 130세지만 내 나이가 얼마 못 됩니다. 라고 얘기하면서 말이죠. 9절에 보면은 내 나그네의 길이 그 연주에, 그 조상들의 연주에 미치 못하고 나는 험악한 세월을 보냈습니다. 여러분, 이 야곱의 고백을 보세요. 자신의 살아온 인생이나 자신의 조상들의 살아온 인생이나 뭐라고요? 나그네의 길이라 이렇게 표현하죠. 나그네의 길. 오늘 우리 야곱의 신앙의 고백에서 아주 중요한 몇 가지 교훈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인생은 뭐라고요? 인생은 나그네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연조나 또 나이나 이런 것은 나그네의 세월이라 하는 것이에요. 야곱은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살아온 모든 130년의 모든 삶은 나그네와 같은 삶이고 마침내 나는 하나님의 나라로 갈 천국을 소망하는 자라고 하는 것을 그의 고백에서 엿볼 수 있는 거예요. 히브리 기자는요, 히브리서를 쓰면서 구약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을 열거하면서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3절 이하에 보니까 믿음의 족장들에서 말하기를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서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을 때 그것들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으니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을 찾는 자들임을 나타냅니다. 그 믿음의 조상들에서 이야기하면 저들은 다 외국인과 같이 나그네와 같이 삶을 살았고, 그것은 뭐? 결국은 그야말로 자신들이 본향을 찾아가는 자임을 드러내기 위함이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은 다 인생을 나그네와 같이 외국인과 같이 본향 찾아가는 자들이다라고 히브리서 기자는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도 그의 책에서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베드로전서 1장 17절 말씀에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인생은 나그네라는 거예요. 나그네로 있을 때 그렇게 믿음 따라 신앙 따라 살라는 이야기죠. 계속해서 2장 11절에 보면은 베드로전서 2장 11절에서는요, 사랑하는 자들아, 네? 사랑하는 자들아 말이죠. 거류민과 나그네 같은 너희를 권하노니 영혼을 거슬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 나그네와 거류민과 같은 자들이다. 여러분의 인생은 그야말로 나그네요, 외국인과 같은 존재요, 거류민, 잠시 정처 없이 머물다 가는 인생은 나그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나이는 나그네 길의 세월과도 같은 거예요. 그래서 하룻밤 장막에 신세지는 것 같은, 그저 하룻밤 지나가는 그야 마치 그 과인처럼 말이죠, 과객처럼 말이죠. 그래서 하룻밤 머물고 지나가는 정도에 불과하다라는 거죠. 우리 시온성가대가 참 찬양을 잘 준비해서 늘 아름답게 성가대 사역을 감당해 주시는 것을 늘 제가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저도 옛날에 성가대 활동을 청년 때부터 했었고, 또 한때 믿을지 모르겠지만 저도 지휘도 해본 적이 있었어요. 네, 조그마한 <laughs> 교회에서 네, 한 10여 명 되는 성가대 대원들 지휘도 한 적이 있었는데, 여러분 고전적인 그런 성가대의 찬양곡 중에 아주 오래된 곡이죠. 우리 김두한 작곡가를 통해서 지어진 본향을 향하네라고 하는 유명한 곡이 있습니다. 이 세상 나그네 길을 지나는 순례자, 그러면서 말이죠, 이 세상 나그네 길을 지나는 순례자, 인생의 거친 들에서 하룻밤 머물 때 환란의 궂은 비바람이 모질게 모질게 불어도 천국의 순례자는 본향을 향하네. 천국의 순례자는 본향을 향하네. 그런 가사인데요. 여러분, 모름지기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 이와 같은 신앙의 태도를 가지고 견지하며 살아갈 수 있어야 됩니다. 이 땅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기 때문에 우리 이 땅에서는 외국인과 같이 나그네와 같이 그렇게 생각하고 하나님 나라를 열망하며 사모하며 기대하며 준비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야곱은 내 나이는 130년인데 나그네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표현하기를 험악한 세월 보냈습니다. 험악하다는 표현을 하죠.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 이건 좀 뭐 과장해서 표현한 게 아니에요. 실제로 야곱은 그런 삶을 살았어요. 너무 파란만장했어요. 그의 할아버지 아브라함, 그의 아버지 이삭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고생이 많았습니다. 야곱은 어렸을 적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은 그 뒤로부터 말이죠, 얼마나 고생덩어리였는지 몰라요. 그날로부터 그는 집에서 쫓겨나듯이 말이죠, 그렇게 야반도주하다시피 말이죠, 집을 떠나서 수십 년 그렇게 말이죠, 이방 땅에서 방랑하게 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아내를 얻기 위해서 14년 동안 그는 머슴같이 종살이를 하게 됩니다. 간교한 장인 때문에 품삯을 10번이나 속임당해서 얻지 못하게 되어지죠. 자신의 사랑했던 외동딸이 이방 청년에게 욕보임을 당하는 슬픔도 겪게 됩니다. 그것 때문에 복수하겠다고 그 아들들이 말이야 무자비하게 잔인하게 그 이방인들 말이죠, 그렇게 쓸어버리면서 오히려 온 자신의 집안들이 다 생명의 위협을 당하기도 했어요. 그러다가 길을 가다가 말이죠, 그 노중에서 말이죠, 그 14년 동안 그토록 사랑해서 수일처럼 그렇게 보냈던, 그렇게 사랑했던 그 아내 라헬이 길에서 죽는 것도 경험하게 되었죠. 그 아내가 낳아준 아들 요셉이 말이죠, 17세 어린 나이에 죽어버리는, 짐승에 찢겨 죽어버렸다고 하는 그 소식을 듣고 22년 동안 눈물 흘리는 세월 보냈죠. 거기다가 말년에 장자 루벤이 자기의 첩 빌하와 간통하는 패륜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나간 몇 년 동안은 애굽 전역에, 이 주변 전역에 일어났던 말이죠, 그 기근 때문에 그야말로 식량의 어려움 말이 삶의 불안함 다 맛봤어요. 야곱은 정말 말 그대로 험악한 시절을 보냈습니다.
순간순간 너무 고통스러웠고 너무 쓰라렸고 너무 힘겨웠고 말이에요. 야곱만이 험악한 세월을 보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살아오는 인생들이 어쩌면 다 그렇지는 않을까요? 성경은 말하기를 여인에게서 난 사람은 사는 날이 적고 괴로움이 많도다. 여인에게서 낳지 않은 사람들이 어디 있겠어요? 모든 사람은 그렇다는 거예요. 사는 날이 적다. 여러분, 100살을 살면 난 정말 길게 살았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누구든지 자신의 삶은 정말 한순간 쏜살처럼 지나가는 너무나 짧게 느껴지기 마련이죠. 그 짧은 시간을 살면서도 괴로움은 많도다 말이죠. 살면서 여러 가지 실패와 낙심과 절망을 경험합니다. 사람들로부터 숱한 상처와 아픔도 당하게 됩니다. 질병도 경험하게 됩니다. 정말 인생 가운데 너무너무 눈물 많이 흘리는 너무나 슬픔과 고통의 시간들이 많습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실은 하나님 나라를 의지하고 본향을 찾아갈 수 있는 거예요. 만일에 이 세상은 즐겁기만 하고 행복하기만 하고 이 세상에서는 웃음만 있다고 한다면 아무도 하나님 나라 바라보지 않을 거예요. 그저 이 땅이 영원할 줄 알고 말이죠. 이 땅 가운데만 그렇게 안주하며 살 거예요. 그러나 괴로움 많은 세상이니까 하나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할 수 있는 길들이 열려지도록 하나님께 때로는 우리 가운데 어려움도 주시고 고난도 주시고 역경도 주시고, 그래서 하나님 의지하도록, 그래서 하나님 나라 소망하도록 역사에 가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부르는 찬송가 479장은 그래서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아주 없네. 괴로운 인생길 가는 몸이 평안히 쉴 곳이 아주 없네. 걱정과 고생이 어디는 없으리 돌아갈 내 고향 하늘나라. 여러분, 이 땅 가운데서는 한숨 많고 이 땅 가운데서는 고통 많고 눈물 많고, 그래서 우리가 마침내는 고향 땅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 야곱이 그렇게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은 나그네의 삶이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에서 그런 미래의 소망을 갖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40장 후반부에도 그 이야기가 나와요. 야곱이 이제는 그야말로 이제 험악한 세월을 보냈지만 말년에 말이죠, 요셉을 만나고 애굽 땅에서 이렇게 편안히 살지만 이제 야곱이 깨닫는 거예요. 아, 나도 이제 죽을 날 얼마 남지 않았지. 그러면서 말이죠, 요셉을 불러다가 그렇게 유언을 합니다. 30절, 29절과 30절 보면 이스라엘이 죽을 날이 가까움에 그의 아들 요셉을 불러 그에게 이르되 이제 내가 네게 은혜를 입었거든 청하노니 네 손을 내 허벅지 아래 놓고 인애와 성실함으로 내게 행하여 애굽에 나를 장사하지 아니하도록 하라. 내가 조상들과 함께 눕거든 너는 나를 애굽에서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장사하라. 내가 이제 얼마 안 있어 죽게 되어지면 나를 애굽에 그냥 묻어버리지 말고 나를 메어다가 조상의 묘지에 가나안 땅에 가서 묻어달라. 내가 가나안 땅의 고향이니까 고향 가서 죽고 싶다 말이 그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이 이 백성들 가운데 약속하신, 조상대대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신, 영원히 거하게 하시겠다고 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땅이니까 내가 죽어서라도 그 땅 돌아가겠다라는 거예요. 그건 무엇입니까? 비록 내가 이방 땅에 살다가 죽는다 할지라도 내 신앙과 나의 고백은 하나님 안에 영원히 거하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신앙의 고백과도 같은 거예요. 요셉이 아버지의 그 유언대로 그렇게 하겠노라고 다짐하고 맹세하니까 그제서야 야곱이 이제 안심이 된 듯이 말이죠, 자기의 침상머리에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를 드렸다. 이렇게 성경 기록해요. 나이가 많아져서 147세가 돼서 그는 정말 노쇠해지지만, 그러나 그의 신앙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엎드릴 줄 알고, 여전히 하나님을 의지할 줄 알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살다 보면 다양한 이유 때문에 신앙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그 시대적인 어려움들, 가정적인 어려움들, 막 평지풍파 같은 말이죠. 그래서 신앙이 그 뭐고 다 필요 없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또 뭐 교회 안에 누구 때문에 상처를 받았다, 뭐 고통을 받았다 그래가지고 말이죠, 나야 뭐 교회 안 다니겠다 말이죠. 때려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떤 경우에는 원치 않은 질병이 찾아와서 너무 고통스럽고, 또 혹은 뭐 알츠하이머나 여러 가지 어떤 정말 우리의 기력이나 총기 자체를 빼앗아가는 질환들 때문에 우리가 정말 신앙이 흐지부지 되어져 가는 것처럼 보여질 때도 있죠. 뭐 어떤 형편들, 상황들, 여러분, 그 모든 인간의 아픔들과 상황들 가운데 빚어지는 그 모든 것들보다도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벗어날 그만한 이유는 이 땅 가운데 그 어떤 것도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어떤 우리 가운데 배신과 상처와 아픔과 또 고통과 그런 아픔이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으로 떠나가야 할 만한 이유가 이 땅 가운데 있지 않는 거예요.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붙들고 마지막까지 하나님을 신앙으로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의 말씀을 드리면, 바로의 물음 앞에 야곱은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입니다. 자신의 살아온 생애를 나그네라고 고백을 하죠. 이거는 나는 지나가는 사람에 불과하다라고, 순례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인생의 가치관도 그럴 수 있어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 나라를 찾아가는 순례자다라고 하는 말이죠. 그러면 이 땅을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우리 가운데 가르쳐주는 거예요.
미국의 어떤 사람은 자동차의 뒷면에다 스티커에 그렇게 써붙이고 다녔다고 해요. 인생은 짧다. 그러니 후식부터 먹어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이 뭐 정식 코스 요리 말이죠. 뭐 처음에 말이죠, 샐러드 나오고 무슨 스프 나오고 뭐 그러다가 이것저것 하다가 메인 메뉴 나오고 나중에 디저트 나오고, 그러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은 다 격식 차리려고 한다고 한도 끝도 없고 언제 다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을지 모르니까 먹고 싶은 대로 먼저 먹으라 이거죠. 이거 뭐예요? 하고 싶은 대로 행하라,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거거든요. 그 메시지 안에는 인생은 짧으니까 마음대로 살아라, 하고 싶은 대로 살아라, 충동대로 살아라, 원하는 대로 살아라, 그거거든요. 인생의 많은 사람들의 가치관은 그래서 물질주의, 그래서 타락, 쾌락주의 말이죠. 그래서 말이죠, 이 땅 가운데서 말이죠, 이 땅 가운데 다 누리는 걸로 끝나버리는 것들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 참된 인생관, 가치관 아닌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사야는 정면으로 반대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물론 이사야 선지자도 인생이 짧다라고 하는 것에는 동의했어요. 그러나 짧기 때문에 그 인생을 그야말로 막 다 쏟아붓고 살라고 이야기하지 않아요. 이사야서 40장 6절과 8절 말씀에 보니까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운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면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인생은 풀의 꽃과 같아서 하나님의 그 역사 가운데 너무 짧아서 금방 시들어버리고 마는 것이 인생이라는 거예요. 거기까지는 인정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짧은 인생이니까 마음껏 충동대로 그냥 뭐 원하는 대로 욕구대로 살아가라, 그건 아니고 인생은 짧기 때문에 영원하신 하나님 바라보라는 거죠. 영원하신 변함이 없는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분의 말씀 가운데 서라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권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올바른 인생관입니다. 우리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나그네와 같은 삶을 살면서 영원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거예요. 다 떠나가는 거예요. 원룸에서 그렇게 아무도 찾아오는 사람 없이 살다가 고독 사는 사람이나 대골 같은 저택, 100억대 저택에서 그야말로 기업을 거느리고 재벌로 살다가 그렇게 죽어가는 사람이나 결국 다 가는 거예요. 이 땅에 살다가 그저 말이죠, 누더기 가서 장삼 한 벌 남기고 가는 사람이나 엄청난 재물을 남기고 가는 사람이나 같은 건 뭐예요? 다 간다는 거예요. 다 떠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떠나갈 준비를 하며 사는 삶, 떠나갈 준비를 하며 살아가는 삶. 여러분, 우리가 하루는 한날 잠깐 외출하기 위해서도 여러 가지 무슨 옷을 입을까, 무슨 신발 신을까 준비하고 생각하는데 말이죠. 며칠 동안 휴가를 가려고 해도 말이죠, 일정을 잡고 말이죠, 뭐 여러 가지 준비물로 온 가방을 싸고 말이죠.
해외여행이라도 나갈 것 같은 말이죠. 맨날 며칠 말이죠. 설레면서 계획하고 준비하고 말이죠. 그러는데 우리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에 갈 것에 대해서 왜 꿈꾸지 않냐, 왜 준비하지 않냐, 왜 기대하지 않냐면 왜 이 땅 가운데서 영원할 것처럼 살아가냐 이거예요. 우리 모두가 다 나그네와 같은 삶, 본향을 찾아가는 나그네와 같은 삶인 줄로 아시고, 이 땅 가운데 험악한 세월 있을 수 있으나 그것은 하나님 우리를 연단하셔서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게 만들어 가시는 과정인 줄로 믿으시고 믿음 따라 사시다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오라 하시는 그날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그 당도에서 그야말로 생명강가에 그야말로 백합화가 흐드러지도록 피고 그야말로 흰옷 입은 천사들이 주의 보좌를 향하여서 영원토록 찬송하는 그 아름다운 생명강가, 그 하나님의 보좌에 이르러서 주의 구원을 우리도 함께 노래하며 찬양하고 찬송하는 그 영광의 면류관을 받아 쓰는 놀라운 그 축복의 자리에 우리 모두가 다 이르는 은총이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